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간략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내가 부설 초등학교 학생이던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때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였을 것 같아요? 내가 지금도 기억나는 게 학교에서 한 달이면 몇 번씩 우유를 나눠줍니다. 한 달에. 지금은 요플레니 우유니 이런 거 먹지. 지금 그 당시에는 대한민국에서 집에서 물로 된 우유를 배달받아서 먹는 사람이 없었던 시절이에요. 그 당시에는 없었어. 가난해서 우리가. 내가 우유를 한 달에 두 번 정도 학교에서 논아줬다는 얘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물 우유가 아니에요. 가루 우유. 가루 우유, 분유. 근데 분유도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분유가 아니라 그야말로 밀가루 같은 그런 우유야. 근데 그게 먹고 싶다고. 근데 그게 어떤 우유냐면 미국이 우리나라에 원조를 준 거예요. 한국 사람이 하도 못 사니까 미국이 남은 가루 우유를 대량으로 한국에 보내주면 그거를 한 달에 두 번씩 이런 그 비닐봉다리에다가 논아줬던 기억이 나요. 그러면 집에 가면 그거를 저 쪄서, 쪄서 먹으면 겉모습은 떡처럼 보여. 하지만 딱딱해. 잘못 먹으면 이빨 부러지지. 그래도 그런 걸 쪄서 이렇게 먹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랬습니다, 우리나라가. 그리고 그 당시에 여러분 필리핀 압니까? 그 당시에 필리핀이 우리나라에 원조를 주었습니다. 여러분 서울에 가면 혹시 장충체육관 아세요? 그 장충체육관을 누가 지어줬겠습니까? 필리핀이 우리나라에 하도 우리가 불쌍하다고 필리핀이 공짜로 원조로 장충체육관을 지어서 한국에 주었습니다. 니들 운동시설도 하나 없으니 체육관이 하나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필리핀이 지어줬어요. 돈도 필리핀이 댔지만 짓기도 필리핀이 지었어요. 왜 필리핀이 지었겠어? 지을 기술이 없었어. 장충체육관을. 그게 내가 여러분만, 여러분보다도 어려, 여러분보다는 좀 어렵겠죠. 오, 육 학년이니까. 내가 부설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다니던 시절에 우리나라의 모습이에요. 그 당시에 우리나라가 무엇을 수출해서 먹고 살았을까?
소변도 있었겠지. 가발, 가발, 가발. 그래서 그 당시에는 생머리를 길러서 잘라서 그거를 진짜 가발을 만들어서 수출했지만 그 당시에 어머니들이 방 청소를 하면은 하는 일이 뭐겠어요? 떨어진 머리카락을 따로 모으면 그 한 달 모으면 뭐 이렇게 쌓이잖아? 그럼 그걸 또 사러 다니는 사람이 있어. 머리카락 삽니다 이러고 동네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먹고 살았던 나라가 초등학교 다니던 시절에 우리나라가 그랬어요. 세계에 그 당시에는 한 백 개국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백 개국의 나라가. 그 당시엔 백 개국이 있었는데 우리나라가 그때 몇 번째로 못 살았을 것 같아요. 끝에서 한 두 번째, 세 번째쯤 돼. 그 당시 우리가 북한보다 잘 살았겠어요? 못 살았겠어요? 북한보다 못... 근데 왜 이렇게 잘하냐, 니들? 모르는 게 없네요, 교장 선생님. 어, 북한보다도 우리가 못 살았어요. 그랬는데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나라가? 어떻게? 그래, 경제력으로 보면 십오, 십육이 되지만 수출 이런 걸 보면 세계 십 위 안에 들잖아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가 원조를 지금 해외에다 줍니까? 받습니까? 우리가 원조를 주는 나라예요. 그런데 전 세계 역사에서 현재 과거에 원조를 받다가 지금 원조를 주는 나라가 어느 어느 나라겠습니까? 또 미국은 그때도 원조를 줬지. 여러분들이 나한테 속은 거지. 한국 한 나라밖에 없어요. 옛날에 원조를 받던 나라 중에 지금 원조를 주는 나라로 바뀐 나라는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 한 나라입니다. 대단한 영광이죠. 대단한 영광이죠. 내가 서른 살이 됐을 때 미국 유학을 갔었어요. 근데 미국 유학을 갔더니 백화점에 테레비가 뭐가 진열돼 있었겠습니까? 삼성 아니지. 엘지도 아니에요. 소니, 파나소닉, 일본 거, 캐논도 있고 카메라지만 아무튼 그런 것들. 그런 게 진열돼 있고 삼성 테레비는 어디 진열이 돼 있겠습니까?
제일 구석에 내가 기억나는 게 참 그때 내가 진짜 절망적이었던 게 뭐냐면, 그러니까 좀, 좀 얼-, 여러분 말로 쪽이 팔렸던 게 쫙 가니까 뭐 소니, 파나소닉, 뭐 또 뭐야, 뭐 저 일본 거 있고, 그다음에 유럽, 저 미국계 그 뭐예요, 저 알씨에이 뭐 이런 게 몇 개 있고는 제일 구석에 딱 하나가 진열돼 있는 거야. 삼성 테레비가. 그것도 뭔 줄 알아요? 흑백 테레비. 딴 거는 다 칼라인데, 삼, 그러니까 아주 돈이 없어도 흑백이라도 하나 사고자 하는 사람이 사는 그런 코너에 제일 싼 거 하나가 있는 거야. 근데 지금 미국에 가면 어떻게 돼 있습니까? 소니는 찾을 길이 없습니다. 삼성 아니면 엘지예요. 박수 쳐도 돼, 이 대목에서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끝으로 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의 부모님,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너무나 열심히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 결과 여러분들이 눈앞에 보는 이 선배가 여러분과 같은 나이 때 우유를 미국으로부터 얻어먹고 빵을 배급받아서 먹고 그랬는데 지금은 우리가 원조를 주는 그런 대단한 나라로 컸고 세계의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는 유엔 사무총장이 한국 사람이 됐고 세계의 경제 대통령이라고 해도 아주 틀린 말이 아닌 월드뱅크 총재가 한국 사람이고 그렇게 커버렸어요. 그래서 우리 춘천교대 부설 초등학교 우리 후배들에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여러분들은 하고 싶은 걸 뭐든지 해라. 그러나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나와 같은 우리나라를 책임지는 고위 장관이 아니라 그거를 뛰어넘는 세계를 책임지는 유엔 사무총장도 될 수 있고 월드뱅크 총재도 될 수 있고 뭐든지 될 수 있는 것이 대한민국 사람에게는 길이 열려져 있다. 꿈을 가져라. 여러분들 하여튼 저 내가 지금 몇 년 만인지도 모르겠어. 몇 년 만인지도 모르겠는데 내가 육십 년이니까 몇 년 만이지? 아, 오십이 년 만이네. 하여튼 오십 년 만이네. 그지? 오십 년 만에 오십 년 후배들을 보니까 아주 흐뭇한데 아마도 또 여러분들이 오십 년 후에 여러분들의 후배를 위해서 이 자리에 서야 될 사람이 여기 꽤 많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쓸 때가 되면 아마도 세계 곳곳에 대한민국 사람들이 주름 잡고 있고 우리나라에도 부설 초등학교 부설인들이 곳곳에 더 중요한 일들을 하기 위해서 자리 잡고 있을 거다. 저는 감히 이렇게 믿습니다. 하여튼 자랑스러운 후배들이니까 열심히 해주기 바라겠습니다. 알았죠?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